박수근 화백께서는 1950년대, 60년대 무렵에 고도인 경주에 많이 다니시면서 또 경주의 고문화를 많은 작품으로 그려내셨습니다. 그런 인연으로 해서 우리 박수근 선생님의 작품 세계와 또 경주의 이 고문화의 연결고리가 확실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가지고 가나문화재단과 같이 전시회를 하게 됐습니다.
예술계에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김형국 가나문화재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참석하셨습니다. 김완중 경주예술입니다. 이철 더케.
2015년 8월에 솔거미술관이 문을 열었습니다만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그저 이 자리에서 살림살이를 하는 사람으로서 김관용 지사님, 최양식 시장님, 무엇보다 전창범 군수님과 김영구 위원장님, 그리고 끝으로 저와 함께 엑스포 일을 끌고 가고 있는 윤범모 선생님, 이 다섯 분께 깊이 감사드리고.
오늘 전시회를 통해서 우리 박수근 화백의 작품 세계가 우리 경주 시민은 물론이고 경북도민들 그리고 전 국민들에게 더욱 널리 알려지고 또 특히 이 박수근 화백의 작품 세계와 이 경주의 이 고문화가 확실한 연결고리가 있음을 확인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박수근의 그 개인의 경우에도 대단히 보람진 행사가 아닌가 이래 싶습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랬는데 그분은 아시다시피 박씨인데 박씨는 여러 박씨가 있지만은 그 원조는 다 계림 박씨, 박혁거세 박씨이기 때문에 당신이 핏줄이 자기 고향에 돌아오는 그런 행사를 하겠고 또 한편으로 당신의 어떤 창작 세계가 우리 그 남산에 많이 흩어져 있는 비바람에 식힌 그 돌의 표면 이런 것을 형상화했기 때문에 당신 창작 고향에 돌아오는 그런 귀중한 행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흑적 문화를 그림으로 잘 표현하셨다고 할 박수근 화백의 전시회를 우리 경주에서 개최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훌륭한 작품이 우리 경주 시민과 우리 지역에 사는 모든 분들에게 큰 꿈과 희망을 주시기 바랍니다.
경상북도지사 김관용. 경상북도지사 김관용. 여러분 다시 한번 큰 깊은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화가께서는 경주에 여러 차례 방문하면서 신라문화 현장을 답사했고 또 당신께서 친히 탁본을 한 탁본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 대목이 박수근 예술의 모태는 신라문화다라는 증거입니다. 빨래터나 여러 가지 그 유화 작품 또 탁본 작품 이런 여러 그 다양한 박수근 예술 세계의 그 특성을 다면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전시의 기획이 이번 전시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커팅!
이 박수근과 그리고 수묵화의 소산 박대선 두 이 흙에서 자란 작가들의 작품을 가지고 베트남 경주 세계문화엑스포에서 가장 한국적인 메시지를 표출할 수 있다. 전 세계가 공감한다는 것은 이미 박수근의 국제적인 성과와 그리고 미술의 가격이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 위대한 작품을 만나게 된 것이 참 고맙기도 하고 또 이런 전시회를 통해서 그런 작가의 그런 깊은 사상과 그런 뜻들이 또 전달이 되고 또 예술의 어떤 수준을 높이는 그런 계기가 되어 참 좋은 기획 전시다 이렇게 생각하고.